안녕하세요, 박달봉입니다. 오늘은 총 두 종목 매수했고요. 에이프릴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제 좀 비중 높여서 종가를 좀 들고 왔는데 결국은 약 손실 본전에 못 던지고 좀 버티다가 이렇게 크게 손절했네요. 그럼 일단 제가 매매한 거 보여드릴게요. 이제 에이프릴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좀 자신감이 오전에 일찍 요렇게 신고가에 잡았다가 이렇게 너무 많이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이때쯤 제가 한 1,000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. 한 이때쯤 마이너스 한 50 정도 됐는데, 이거 뭔가 모르게 좀 마음에서 좀 갈 거라는 그런 느낌에 저점만 보이면 좀 잡자 이런 느낌에 여기서 이제 약간 올라오면서 약간 10만 원대 손절 기회를 줬지만, 아니야, 이거 바닥을 보여줬으니까 한번 다시 눌릴 때 더 잡자, 한번 더 이왕 물린 거 50만 원 버틴 거 뭐 비중을 더 사서라도 좀 한번 먹어볼까 이런 느낌에 아마 여기서 이게 마이너스 한 50이었는데 마이너스 10만 원까지 올라왔고요. 그리고 이제 자꾸 떨어지는데 어차피 여기 이제 저점이 보이니까 여기서 한번 더 줍고 마지막에 또 이제 수급이 붙으면서 살짝 들어줄 때 여기서 한번 더 줍고 여기 수급 불 때 여기도 아마 여기서도 한 마이너스 한 10만 원 정도 됐었습니다. 근데 이제 어차피 여기 지지선이 나왔고 뭔가 좀 수상하고 외인이 많이 샀고 이래가지고 보시면 외인이 어제 많이 샀고 그 다음 기관은 며칠째 샀고 이제 많이 샀더라고요. 금융투자랑 투신하고. 그래서 이왕 이래 된 거 한번 종배해 볼까 하면서 마지막에 또 여기 한 2천만 원치를 더 산 것 같아요. 한 2천, 한 3, 400만 원치 사면서 총 4천만 원 정도를 사서 종배를 넘어왔는데, 오늘 아침부터 이제 지수가 안 좋았죠. 그래서 이렇게 갭하락으로 시작했는데 그래도 약간은 좀 버텨가지고 이제 마이너스 한 160까지 간 거 좀 버텨서 결국 이렇게 이제 수급 붙으면서 올라와 줄 때 이때 이제 보통 이제 본전가까지 올라왔거든요. 아마 이때 손절했으면 마이너스 7만에서 한 10만원 정도 본전에 왔는데 이제 여기서 여기만 뛰어넘으면 이제 위로 좀 열렸으니까 좀 비중도 이왕 높은 거 조금만 올라가도 이제 큰 수익이다 이 느낌에 좀 버티다가 결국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외인의 무한매도가 나오면서 쭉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 라인 깨지면 진짜 이 오늘 저점 깨면 손절해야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데 결국은 여기서 이제 깨면서 내려가길래 이렇게 손절했고요. 그래서 뭐 한 10만원 손절을 조금 버티다가 결국은 이렇게 18배나 비싸게 180만원에 손절하게 됐네요.
그리고 뭐 이후에 뭐 딱히 집중이 안 돼가지고 이제 뭐 아이씨티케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좀 프로그램이 양전환해 줄 때 따라 붙어서 이렇게 그냥 슈팅 줄 때 바로 먹고 나왔고요. 그다음에 심텍 같은 경우도 뭐 여기서부터 봤지만 약간 돌파 매매인 것 같아서 안 하다가 여기서 진짜 찐으로 이제 거래량이 더 터지면서 계속 고점을 돌파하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따라 사서 여기서 한 1% 정도 먹고 나왔고, 크게 이제 급락 나오길래 이제 이때 좀 주워가지고 이것도 이제 그냥 좀 약간 한 0. 한 1, 한 둘 다 한 1%씩 먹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종배를 했고요. 그래서 뭐 한 12만 8천 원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이제 오늘 이렇게 종배가 큰 손실이 나서 이제 뭐 기스 흠칫 하나 안 나네요. 그래서 뭐 일단은 오늘 손실은 인정하고, 종배를 너무 크게 해가지고 수익을 다 날리긴 했지만 다시 내일부터 정신 차리고 차근차근 욕심 안 내고 조금씩 복구해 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그럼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